이정범 기자, 집으로 걸려온 한 통의 전화. 군생활 중인 아들이 군병원으로 이동 중이라는 행정보급관은 크게 걱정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남긴다. 그러나 그로부터 두 시간 뒤 가족들은 빨리 병원으로 와달라는 연락을 받는다. 아들 홍정기 일병이 있는 곳은 군병원이 아닌 인근 대학병원. 아들은 제대로 손 써보지도 못하고 이틀 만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사망 전 홍정기 일병이 부대 의무대에서 처방받은 약은 두통약과 두드러기약. 증상이 나타나고 대학병원으로 후송되기까지의 골든타임 동안 홍일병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어떤 걸까? 군 복무 중 제설 작업 중 후임을 받치다 팔을 다친 고은섭 가명 씨. 그는 의무대 군의관에게서 인대가 놀란 것뿐이라는 진단을 받았으나 상태는 점점 심해졌고 마침내 최고 상급병원인 수도국군병원을 찾아간다. 하지만 수도병원에서도 의무대와 같은 진단을 받자 결국 고씨 는 군병원을 믿지 않고 민간병원으로 나가 진료를 받았다. 거기서 그는 뜻밖의 검사 결과를 받게 되는데 엑스레이만 제대로 확인했어도 발견할 수 있었을 팔꿈치 골절, 거기에 인대 파열까지. 그것이 알고 싶다 에는 이처럼 군병원에서 터무니없는 오진을 받거나 황당한 의료사고를 겪은 사례자들, 의무대나 군병원에 복무했던 의무병과 군의관들의 제보가 잇따랐다. 모두가 입을 모아 군의료 시스템의 부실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리고 문제점이 제기된 건 하루 이틀 일이 아니다. 낙후된 시설과 장비, 턱없이 부족한 의무인력, 의료진의 비전문성과 무성애 등의 문제는 왜 해결되지 않고 반복될까? 왜 누군가는 군병원에서 특혜를 받고 정작 아픈 병사들은 왜 군병원을 두려워해야 하는가? 삼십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는 국가를 위해 신성한 의무를 다하고 있는 육십만 장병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군 병원과 군 의료체계 실태와 문제점에 대해 추적하고 환자 중심, 장병 중심의 의료 시스템으로 가기 위한 군의 개선책을 촉구했다.